양파와 이것 먹으면 혈관이 뻥 뚫립니다. 혈관이 막혀서 고생하시나요? 양파와 이것만 같이 드시면 혈관이 뻥 뚫립니다. 나이 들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손발이 차갑고 저리죠. 고혈압, 심근경색, 뇌졸중까지 올 수 있어요. 오늘 알려드릴 최고의 조합은 바로 양파와 등푸른 생선입니다. 특히 고등어, 꽁치, 삼치가 최고예요. 이 둘을 함께 드시면 혈관 청소 효과가 십 배 증가합니다. 양파에는 케르세틴 성분이 혈관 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줍니다. 등 푸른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을 예방해요. 이 둘이 만나면 혈관이 젊어지고 혈액순환이 확 좋아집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생선구이에 양파를 듬뿍 얹어 드시는 겁니다. 일주일에 세 번 고등어나 꽁치 한 토막에 양파 반 개씩만 드세요. 양파는 생으로 드셔야 효과가 더 좋아요. 매운 게 싫으시면 물에 십 분 담갔다 드세요. 여기에 마늘 두 쪽 더하면 금상첨화. 한 달만 꾸준히 드시면 혈압도 내려가고 손발도 따뜻해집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깨끗한 혈관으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